안녕 얘들아, ask Kelda의 Kelda 쌤이야. 자, 오늘은 에피소드 number two. Regular Chemistry versus Honors Chemistry. 자, Regular Chemistry냐, Honors Chemistry냐 이 고민을 하고 있는 우리 친구 들어봅시다. 자, 여러분이 이제 어, probably rising tenth. 물론 ninth나 eleventh grade로 가는 친구가 들을 수도 있겠지만 어, tenth grade 친구들이 요 두 개 중에 뭐를 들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있어. 맞지? 그쵸? 어, 일단 어, 이런 고민할 필요 없는데요. 저희는 그냥 Chemistry예요 라고 말하는 친구들은 상관이 없어. 그래도 들어봐. 왜냐하면, 왜냐하면 그냥 Chemistry 하나인 경우는 우리 친구들이 고민을 할 필요는 없지만 이 중간 어디쯤, somewhere between, 어, 우리 학교는 그냥 Chemistry인데 되게 regular처럼 해요. 또는 우리 학교는 그냥 Chemistry인데 honors처럼 해요. 라고 하는 그런 쌤들마다 스타일이 좀 달라. 음, 그런 부분이 여러분이 참조해 주면 좋을 것 같아. 자, 일단 진도, pace. 어떤 이제 챕터들이 있겠지? 근데 그 챕터들 나가는 속도, 스피드가 달라. 그럼 스피드만 다른 게 아니라 일 년이 지났을 때 커버 할 수 있는 그 total range가 다르겠지. 스피드가 다르면. <laughs> 그쵸? 그래서 Honors Chemistry는 아무래도 일반적으로 이제 학교마다 차이는 있어, 얘들아. 이건 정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음. 그치만 일반적으로 뭐 예를 들면 우리가 Honors나 Regular나 Chemistry textbook은 똑같은 걸 쓴다. 음, 똑같은 거 쓰는데 여기서 그 textbook에서 사실은 다 알아야 되는 내용이라고 했을 때 뭐 한 이 정도? 한 seventy to eighty percent 정도는 커버를 하실 거야. 음, 물론 우리 쌤이 정말로 <laughs> 터프하시다. 정말 아주 빡세시다 라고 하면 백 퍼센트 다 나가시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그 textbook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나가게 돼. 음흠. 근데 Regular Chemistry는 학교마다 조금 다른데 이 전체 내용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만 나가는 경우가 있고 또는 똑같이 팔십 퍼센트 나가는데 조금 쉽게, 좀 light하게 어, 내용은 똑같은데 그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 그거는 학교마다 다르거든. 그러니까 그건 여러분이 확인을 해봐야 돼. 오케이? 그다음 difficulty level. 오케이. 어, 사실은 honors chem 중에 정말 정말 범위가 아주 적게 이 전체의 반밖에 안 나가는 경우도 있어. 오케이. 근, 그러면 어떻게 honors chem이에요? 어, 그러니까 문제가 엄청 어려운 거지. <laughs> 문제가 엄청 어려워지는 거야. 그게 난이도를 올리는 거야. 음? 그런 부분들. 그래서 설명을 우리가 똑같은 컨셉트를 설명해도 오케이, 뭐 이건 chemical bonding이야, 어, 이건 gas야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할 수가 있고요. example이나 문제의 난이도를 올릴 수가 있어.
그래서 그런 거에서 차별점, difference를 주는지 또는 퀴즈나 테스트가 단지 more frequent, 더 자주 있는지 음흠. Or 문제가 더 뭐 multiple 문제 개수가 더 많거나 아니면 free, free response 같은 그 에이피에서처럼 주관식이 좀 많거나 아니면 calculation을 굉장히 많이 내시거나 뭔가 그런 식으로 또 evaluation도 difference가 있겠지. 또 퀴즈나 테스트에 대해서 retake, reassessment를 주는 학교가 있어요. 또는 이제 test correction 해오면은 어느 정도 포인트를 back 해주거나. 근데 test correction은 잘 없더라고. 그냥 그거는 뭐 보고 할 수 있으니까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retake를 볼 수 있게 해주거나 커브를 주거나 둘 다 안 주는 분도 있지. 당연히. <laughs> 근데 regular는 주는데 어, honors는 안 주거나 honors chem 학생들한테는 그럴 수도 있고 또는 lab, lab도 experiment도 뭐 regular 친구들은 semester에 한 다섯 번 하는데 honors 친구들은 열 번 한다. 그럼 맨날 리포트 써야 되는 거지. Every week. 뭐 이럴 수도 있고. 그래서 요 두 가지가 의외로 차이가 많이 나. 그리고 차이가 많이 나게 가르치려고 이름을 regular, honors 이렇게 붙인 거죠. 오케이? 자, 이런 부분들은 어, 물론 여러분 쌤들이 올려놓은 syllabus를 보면 제일 정확하게 파악이 되겠지만 솔직히 선배들 말이 제일 중요하고 제일 정확해. 음. 선배들, 그 위에 학년 친구들한테 어떤 작년에 어떻게 했는지, 뭐 시험이 많았는지, 문제가 어려웠는지, regular honors 뭐가 달랐는지, GPA 뭐 관리가 힘든지 이런 specific한 information은 학교마다 워낙 편차가 많고 학교에서도 <laughs> Chemistry 쌤이 혼자인 경우도 있지만 여러 명 있을 때가 있죠. 여러 그럼 쌤들마다 워낙 달라요. 그래서 이런 부분 여러분이 어, 수업을 들어가기 전에 그래도 우리가 GPA 관리를 해야 되잖아, 얘들아. 그지? 좀 그런 부분을 미리 체크하고 가는 거를 추천. 자, challenge versus G P A. What do you guys think? What do you guys want? 어, 쌤 굳이 challenge 할 필요 있어요? 어, 그냥 regular 하고 싶은데? Of course it's your choice. 뭐, 너네 선택이지. 뭐, 쌤이 뭐라고 할 수 없는, 강요할 수 없는. <laughs> 그렇지만, regular chemistry가 좀 많이 쉬운 건 사실이야. 오케이? 그래서 honors chem을 꼭 해야 되냐? 그건 물론 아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해. Throughout the like three years high school, 뭐 ninth부터 치면 four years이긴 하지만 그 삼, 사 년 동안에 어, honors 또는 에이피라고 하는 조금 우리가 좀 어렵다, demanding하다라고 하는 subject 있죠. 근데 ninth grade는 솔직히 honors 듣는 경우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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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물기 때문에 <laughs> 조금 빼놓게. 자, tenth부터 그러면 honors거나 AP. 자, 이런 subject 좀 어렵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subject를 열 개 정도 들으면 매우 훌륭하다고 봐. 에이피만 열 개 할 수는 없겠지. 졸업할 때까지를 말하는 거 아니라 AP 시험을 열 개 보라는 게 아니야. 오케이? 자, AP 시험 열 개 본 친구들이 있어요. 오케이? 뭐 그게 여러분의 hook가 될 수도 있지만 사실은 쌤은 그렇게까지 좀 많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이렇게 추천하기는 어려운데 anyways. 자, take하는 subject 개수를 말하는 거야. GPA 점수로 남는. 자, 그게 꼭 AP 열 개 아니라도 honors 좀 어렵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subject로 열 개가 있는 게 어, maximum이겠지만 의미가 있어. 이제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이 honors chem 듣는 거 어, 약간 challenge 할 수 있어. 그치만 그치만 어, 너무 쉽게 가는 것보다는 음, 해볼만 하지 않은가 <laughs> 라는 생각이 들고, 자, 그치만 여러분이 또 생각해야 될 부분, I'm really bad at science. 그럴 수도 있잖아. 어, 정말 나는 I'm really weak. 난 좀 정말 자신이 없어. 그래서 일단 일 년 동안 정말 그냥 살아남는 게 목표야. Just survive. Okay? 그래서 약간 science 약간 약간 좀 if we are really afraid of studying science 뭐 이렇다. 그러면은 어, 다른 subject이 또 어려운 게 있고 이제 밸런스가 다를 거니까 사람마다. 그렇다면 why not? Regular chemistry is good enough. 뭐 그리고 regular chemistry를 하고 할 수 있고요. 아니면 어 일단은 다른 뭐 여러분이 chemistry 듣는 그 year에 에이피가 너무 많아서 지피에이를 전체적으로 manage 하려면 힘들어. 그럼 여러분이 그런 밸런스를 생각하는 거지. 꼭 chemistry 하나만 포커스하지 말고 다른 과목들이 어려우면 demanding한 게 많을수록 그쪽에 여러분이 좀 더 그런 emphasis 일 수 있잖아. 그쪽에 emphasize 된다면 오케이, I'm, I will just go for regular chemistry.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런 부분의 밸런스를 생각해라. 오케이? 자, AP Chemistry or the other AP Sciences? 여러분 AP 뭐 할지 정했어요? 아, 뭐 들어봐야지 알죠? 오케이. 그치만 <laughs> 그래도 어, 조금은 미리 정하는 게 좋지. 음, 자기 메이저랑 상관이 있는 거. 그래서 AP Chemistry를 내가 어차피 해야 된다 라는 생각이 들면 Honors Chem을 하는 게 맞아요. 어, 이걸 할 건데 <laughs> regular 일로 가면 여러분 아까 봤다시피 진도가 너무 조금 나가거나 아니면 진도가 다 나가도 너무 light하게 나가서 나중에 AP 들어가기 전에 아는 게 별로 없어. 음흠. 물론 그렇게 해놓고 AP 들어가기 전에 다시 뭐 선행 수업 할 거예요. 공부할 거예요. 이런 친구들도 있어요. 오케이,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에이피를 할 거라면 Honors Chem을 듣는 거를 추천하고 어, 나는 좀 더 Physics가 관심이 있는데 난 좀 더 바이오가 관심이 있는데 AP Physics를 또는 AP Bio를 꼭 들을 거예요 라고 한 친구라면 어, 그거를 이제 Honors Physics 또는 Honors Biology 듣고 Chemistry는 regular로 할 수도 있겠지.
자, 그런 부분으로 생각을 해주면 될 것 같고 하나만 얘기를 하면 자, 어떤 학교에 따라서는 regular랑 honors가 정말 거의 차이가 없어. 가끔 있어요. 그래서 가끔 정말 어 뭐야, 비슷하잖아, 거의 똑같네 라고 그냥 아주 약간만 진도가 느리거나 하고 정말 거의 똑같은 경우가 분명히 있거든. 그래서 그런 경우라는 거를 여러분이 그냥 어 I just go for regular, I just go for honors 이렇게 생각 없이 정하면 안 돼. 반드시 <laughs> 선배들한테 물어보고 상황을 파악을 해서 정말 거의 difference가 없다라는 게 맞으면 그럼 백 퍼센트 honors 가야지. 음, 그럼 괜히 똑같이 공부해놓고 regular로 성적 받을 이유는 없는 거야. 근데 좀 차이가 난다. 그러면 아까 쌤이 얘기했던 대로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전체적인 밸런스를 생각하면서 여러분이 honors chem을 할 건지 regular chem을 할 건지를 정하면 되겠어요. 오케이? 자, 오늘도 유용한 팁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에 만날게, 얘들아. 바이바이.